Here we go.
복수 낚시 가자.
<laughs> 반말하지 마라, 대뜸, 씨.
낚시 가자.
와,
낚시 가자. 내일 쉰다. 낚시 가자.
니 싫은 거나 나하고 무슨 상관이고.
아, 낚시 가요. 오빠 할 일 없잖아요.
나 바쁘거든, 내, 겁나게. 나하고 낚시하면 벽 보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씨. <laughs> 야, 벽 보고 낚시하는 니랑 무슨 낚시를 가노? 니하고 나하고 안 맞다.
반말 안 할게. 낚시 가요. 낚시 가자.
아, 깨가 반말이지, 씨.
안 한다. 반말 안 한다. 안 할게.
바쁘다고. 나 진짜 바쁘다. 아, 내가 다 하다. 내가 왕이다.
대통령이가 국회의원이가.
아, 안 들린다, 안 들린다, 안 들린다. 나 진짜 바쁘다.
어, 낚시 가요. 복수 낚시 가자.
임대장 낚시 가자.
내가 왜?
낚시 가자.
반말하지 말고 두드려 맞기 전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낚시 가자. 진복이 오빠 바쁘대요.
진복이 낚시 갈 준비하고 있던데?
아닌데. 바쁘다면 제가 바쁘다.
그건 니하고 가기 싫겠지?
아, 설마.
근데 왜 나, 내하고 갑자기 낚시고?
아, 내일 쉬거든요. 내일 낚시 가자고.
그래서 묻자라고?
낚시 가자.
아, 싫은데.
낚시 가요.
싫다고.
아, 낚시 갑시다, 임대장.
왜 내가 니하고 가야 되는데?
쉬는 날 뭐 쉬어서 뭐합니까? 낚시 가야지. 아, 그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좀 그 낚시 좀 하고 출근하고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나는 내 쉬는 날이 아닌데.
어?
야, 아침에 낚시를 하고 출근하면 하루가 피곤하다.
낚시가 스포츠예요. 아침에 헬스 가듯이 낚시 한 번 딱 하고 가면 되죠.
아, 귀찮아 죽겠네.
내일 해뜰, 그 해뜰 때 갈게요.
미치겠다, 내가.
해뜰 때 여섯 시까지 루어어택으로 갈게요.
알았다. 내일 온다.
내일 봐요. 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들어가이소.
아.
임대장 낚시 가자. 임대장 낚시 가자.
빨리 안 오나? 시간이 몇 시고 지금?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시간 없다.
바빠 죽겠구만은 지금 다 쉬나가지고 늦게 오고.
빨리 가자.
안녕하십니까, 루어어택의 정진복입니다. 아, 오늘 낚시를 참 이게 가려고 한 게 아닌데 오늘 어, 임대장님한테 들켰네. 딱 들켰네. 이래서 자주 가면 안 돼. 다 알고 있어서 그래요. <laughs> 포인트를.
안 돼, 안 돼.
자, 오늘 이렇게 어, 유튜브 이 탄 어, 비행기에 축복을 내려주네요. 시끄러워 죽겠어요. 야! 자, 우리 어, 오늘은 어, 특별히 임대장님,
예, 안녕하십니까. 루어어택 임대장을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루어어택의 미아부장을 맡고 있는 박정현입니다.
아, 오늘 오늘 그 어제죠. 어제 수건까지 싹 빨아왔더라고요. 하, 최고야, 최고. 수건까지 싹 빨아가지고 삶아왔더라고. 냄새가 좋다고. 그 피존?
피자, 피자.
<laughs> 어, 어, 고농식으로.
네, 고농축으로. 네.
어. 오늘 어, 이렇게 낚시를 한번 시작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어, 중사도, 중사도 쪽 포인트인데요. 중사도 끝자리에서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가시죠. 가자, 가자. 아, 들켰어. 아, 너무 들켜가지고 방법이 없어.
니가 가봐요, 니가 가봐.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이고, 씨. 그래, 니가 앞으로 숲으로 해치우고 가라, 빨리. 그래, 거미 좀 뜯고.
아, 진짜.
그래, 아이고, 무서워라. 내 겁이 없는데. 내가 참 겁이 없는데.
아라사사 야리비다비빈 바바리 람빈 람덴.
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아침부터.
오빠 근데 스베 쓰다가 왜 갑자기 바꿔요?
요 앞에 지금 보면 요 나무하고 고사목하고 엄청 많아.
응.
뭐 스베 스베는 잘 걸려.
응.
잘 걸리니까 채비 손실이 엄청 많아. 스베가 비싸. 어, 비싸. 비싸서 웜을 써야 돼. 웜을 이런데. 웜 쓰면 잘 물어. 문준아.
예.
카메라 끄고 담배도 피자. <laughs> 자.
요시.
야. 왔다. 보이나?
와, 씨. 진짜. 하야.
어, 크다.
점마스야!
어!
뭐, 저거, 저기로 가노? 어, 안 크다? <laughs> 작네.
아, 정확히 하지 마요.
아동 확대는.
와.
야, 이 앞에 봐봐라, 이게.
어, 어디세요?
그냥 총알같이 날라왔다. 총알같이 날라오는 거, 이게, 이, 고기도 아닌 것 같은데. 미안하다.
복스! 나도 여자다 좀. 뭐 다 들고 오라 가라 해사고 진짜 씨. 지 혼자 낚시 가면서 어? 사람 부리고 시킬 건 다 시키고 밥은 안 먹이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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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면 되는데 어디 고기 있노? 돼지 새끼.
아닌가? 이거 아이가? 이거 영지? 야, 이거 영지 아이가, 영지?
안내 말씀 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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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립니다. 저는 동네 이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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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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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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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영지 같은데.
그렇지! 안내 말씀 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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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립니다. 저는 동네 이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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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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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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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 왔어! 그렇지! 들어, 들어! 잘했어! 또 대마다 나를 가다가 또 얼마나 가다가 가봤어 내가.
수초 사이덱스 프리데릭 송 황 호연발도의 망.
수초사이です. 어, そうです. 어, 화이트. 아무래도 내가 복스 낚시할 때 할 때는 조금 새로운 거, 어, 좀 남들이 안 하는 거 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첫 편에서 빅배스 닦아가지고 기분이 매우 좋았는데 우리 최 피디께서 다 날렸죠. <laughs> 어, 좀 큰 사이즈를 낚기 위해서 어, swim bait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이 swim bait는 그냥 던지고 감는 것밖에 없어요. 보시면 웨이트가 크기에 비해서는 가벼워요. 그람수가 몇 그램 안 되기 때문에 천천히 slow retrieve. 그러면 액션이 어떻게 나오냐면 좌우로 비트는 액션과 shad가 꼬리가 크기 때문에 shad의 그 좌우 대칭 때문에 이렇게 약간 슬로우 모션을 헤엄치는 송어? 송어같이 이렇게 어, 수영, 수영치거든요. 던지고 어, 그냥 천천히 슬로우로 가면 돼요. 이게 또 장점은 음, 바늘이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걸림이 좀 덜해요. 보시면 바늘이 안에 있는데 이런 식으로 밑에 자석이 있어 가지고 어, 바늘이 이렇게 노출되면 이게 노출되는 거고요. 집어넣으면 자석이 붙어 가지고 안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고기가 물면 훅 세트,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근데 아무래도 이게 꼬리가 크기 때문에 파장이 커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어, 작은 배스들은 아무래도 입질이 좀 덜한 편입니다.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전혀 입질이 없어요. <laughs>
저는 이만 철수를 하겠습니다. 루어어택 저 오픈 시간이 있기 때문에 아홉 시를 항상 지킵니다. 아침에 너무 늦게 나온 저 정현이 때문에 제가 낚시를 조금뿐이 못했어요. <laughs> 저 누구 때문에 저거 아침에 저 화장을 하고 나오셨네. 화장을 그 늦은 시간에 화장을. 저는 조금 이따 가겠습니다. <laughs>
야, 왜 사투리를 잡은다가?
오빠, 서울 사람들은 잘 온다고 안 하고 졸린다고 한대요.
어? 어.
어, 오빠!
졸리다고. 온 거 아이가?
무슨
들어간다! 쳐라!
어, 어.
쳐라고!
맞다.
아이, 당긴다!
아, 내린다.
자꾸 뭐?
미안해.
야, 오늘 시간 쳐라. 두 마리 잡았다. 니까지 두 마리 잡았다, 지금.
어, 괜찮네, 오늘.
어? 웜 쓰면 잘 잡잖아, 니.
이거 보고 있나?
지금 먹어, 먹어.
진보가 보고 있나? 어.
반말하지 마라. 시원하다, 이거. 지금 발 앞에, 어, 고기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냥 툭, 툭, twitching 주면서 내 여기 있다, 너 여기 있다 하면서 그냥 보여주고 끝. 알아. 아까 웜 쓸 때는 뭐 어깨 힘 주시더만 이제 웜도 안 돼. 스매 던지니까 또 정신없다. 손으로 떼라.
돼지 새끼야!
없다.
오!
어? 어? 야, 진짜 딱 옆에 물었네. 저기 폴링 바이트 약간 보세요. 이렇게 쉽게 빠집니다. Swim bait 발 노출돼 있다고 어, 너무 힘껏 던지시면 안 돼요. 옆에 딱 정확히 물었는데 갈 때 갈 때 여기 썩, 썩은 썩은 수초라고 해야 되나? 수초 사이에서 나와서 먹었습니다. 어, 약간 입질은 그게 강하지 않았고요. 그냥 툭 끝. <laughs> 자, 사이즈 작지만 한 마리 잡았습니다. 정현아 높이 잘했다.
멋있어요.
<laughs> 높이 셌으면 나 죽었다 오늘. <laughs> 야,
와, 신기하다. 아, 왔어요!
잡았나?
왔어. 걸었다, 걸었다. 진짜, 진짜.
하나.
어. 오. 봤어요?
나 딱 작을 줄 알았다. 씨. 방금 바로 앞에 있더만 작게 움직이더만.
오빠, 사이즈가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뭐가 중요한데 그러면?
잡았다는 거예요. 내가 스베로 잡았다는 거예요.
대단하다.
저 오늘 개 탔어요.
야, 바람이 너무 많이 트니까 이제 정리하고. 예, 오늘 어, <laughs> 루어어택TV 두 번째 어, 복스야낚시가자 이 편 오늘 촬영을 했는데요. 어, 오늘 날씨도 좋고 좋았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지금.
뭐 물론 방송이 잘 안 나오겠지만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요. 그래서 어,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정현이가 워블도 잡고 spinnerbait로 낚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솔직히 아까 어, 방송이 안 나오겠지만.
오늘 임대장 때문에. 임대장. 아, 임대장님이 자꾸 그 가르쳐가지고 내가 어디 가는지 다 알아요. 임대장 항상.
심하게.
내가 오늘 봐봐, 야, 이거 하나 갖다 솔직히 오늘 그냥 내 낚시하려고 오늘 이거 하나 가지고 오늘 그냥 낚시 하나 하고 집에 가려고 했는데
아까는 하나 던지러, 한 번 던지러 왔다 하더만 또 말이 틀린다.
한번 낚아보고 싶었어. <laughs> 그래도 오늘 한번 낚아서 기분이 굉장히 좋고요. 예, 앞으로 우리 어, 복스야낚시가자 많은 사랑, 관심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